안녕하세요. 대한이네 생선가게입니다. 사월 십칠일 목요일입니다. 어제 돌게가 인기 많아가지고 돌게 오늘 충분하게 준비했고, 중하새우가 또 싱싱한 게 나와가지고 중하새우 준비했습니다. 큰 갑오징어부터 그리고 금태, 호박가자미, 자랭이 병어까지 오늘 준비했는데요. 소개해드리고 장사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제보다 돌게 사이즈 좋은 걸로 준비했습니다. 어, 십 킬로그램 한 상자 한 망 해가지고 제가 십이만 팔천 원 보내드리겠습니다. 돌게장으로 쓰실 분들 선주문도 있고 해가지고 저희가 오늘 충분하게 어, 여유있게 가져왔습니다.
엄청 좋아. 엄청 좋아.
어, 체감이 될지 모르겠지만 뭐 큰 거 작은 거 섞여 있긴 한데요. 오늘은 큰 거 많이 섞여 있습니다. 저희가 십이만 팔천 원 십 킬로그램 그리고 오 킬로그램 육만 구천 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주문이 한 다섯 망 정도 되고 네 망 정도 저희 오늘 여유 될 것 같습니다. 사이즈 좋습니다. 돌게장으로 드셔도 좋고 무쳐서 드셔도 좋습니다. 이렇게 서-, 설명해드리고, 어, 자랭이 병어 보실까요? 오늘 자랭이 병어 저희가 오늘 준비했는데요. 네 상자 겨우 준비했습니다. 자랭이 병어가 지금 병어가 좀 많이 안 나오는데 오늘 싱싱한 걸로, 네, 씨알도, 어, 씨알도 좋습니다.
싱싱하고 씨알이 굵고 대자랭이 씨알이야.
큰 거 작은 거 뭐 섞여 있는데요. 손바닥 위에 한번 올려봐 주세요. 오늘 유독 선도가 좋아가지고, 어, 성인 손바닥 정도 크기, 큰 거 작은 거 섞여 있고요. 저희가 오늘 십사 킬로그램 한 상자 십일만 원 보내드리고 칠 킬로그램 육만 육천 원, 오 킬로그램 오만 오천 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자 제가 주문, 준비했고요. 선주문 하나 있고 세 상자 여유 될 것 같습니다. 호박가자미입니다. 호박가자미 팔 킬로그램 한 상자에 육만 오천 원 보내드리고요. 마-, 많다 하신 분들 저희가 사 킬로그램 삼만 구천 원씩 보내드리겠습니다.
살이 엄청 두꺼워.
호박가자미가, 어, 두꺼워가지고 인기가 좋습니다. 두꺼워가지고 씨알 아버지 그 뭐죠? 자 한번 대주세요. 큰 거 작은 거 섞여 있는데, 예, 큰 거 작은 거 섞여 있는데 이제 담배쟁이라고도 불리고 이십팔 센티미터, 작은 것들은 이십오 센티미터 섞여 있습니다.
큰 것도 있고. 한 이십팔 센티미터, 이십오 센티미터, 이십오 센티미터.
어, 팔 킬로그램 육만 오천 원, 사 킬로그램 삼만 구천 원. 이 정식 명칭이 도다리인데 호박가자미라고 이쪽에서 부르고 담배쟁이라고도 부르는데, 왜 담배쟁이라고 부르는지 잘 모르겠지만 맛이 좋고 뭐 매운탕이나 그리고 구이나 아니면 또 말려서 드시기도 하고 쑥국에다가 드시기도 하고 미역국에 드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 오늘 씨알 좋아.
금태 오늘 한 상자 저희가 씨알이 좋아가지고 구매했는데요.
키로수가 실량 삼 점 팔 킬로그램 이상.
삼 점 팔 킬로그램입니다. 큰 거 작은 거 섞여 있는데요. 위씨알 뭐 두세 마리 정도는 아주 큰 것들 들어가고 뭐 이런 것들은 한 마리에 만 원 이상, 만 오천 원 이상 나가는 것들인데 씨알 한번 재주세요.
여러 것들 한 마리에 만 오천 원 이상 가져갑니다. 만 오천 원 나가.
그래도 네.
여기 큰 건 빼고.
네, 큰 거 빼고 작은 것들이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 네.
이십 센티미터. 네. 거의 이십 센티미터. 네.
작은 것들도 섞여 있네요. 이런 거 한번 보실까요? 네. 한번 씨알 보시게요. 어, 작은 것들은 십칠 센티미터.
십팔, 십칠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네, 섞여 있지만 대체적으로 저번 저희가 판매했던 것보다 어, 씨알이 좋습니다.
훨씬 짜죠.
저희가 삼십 마리 내외 육만 오천 원 보내드리겠습니다.
삼십 마리.
금태가 고급 생선이라서 씨알이 조금만 커져도 아주 가격이 비싸진데 가성비로 드신다고 생각하시고 큰 거 한 마리씩은 섞여 있으니까요.
이런 거 엄청 큰.
매운탕이나 튀김으로 튀겨서 드셔도 되고, 어, 구이로 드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말려가지고 뭐 이제 술안주로 드신 분들도 계시고, 오늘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 박대 스무 마리 한 상자입니다. 육 점 오 킬로그램 사이즈 한번 재보실까요? 이것도 큰 거 작은 거 섞여 있긴 하지만 평균 사이즈
삼십오 센티미터,
삼십오 센티미터 정도, 작은 것들은 삼십 센티미터 정도 섞여 있습니다.
삼십 센티미터.
육 점 오 킬로그램 신량 저희가 팔만 원 보내드리고 열 마리 하셨을 때 저희가, 어, 사만 칠천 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잡어 두 상자를 한 번에 몰아서 판매하겠습니다. 음, 저희가 잡어 두 상자 가자미 섞여 있고 좀 작은 사이즈라서 도다리 섞여 있고 좀 작은 사이즈 섞여 있습니다.
가자미도 섞여 있고, 도다리 있고, 응.
박대도 소량 있고 줄가자미 같은 거, 네, 섞여 있습니다.
박대 있고. 어, 불가자미 조금, 조그만.
제가 육만 오천 원 두 상자 해가지고 보내드리겠습니다. 금태는 아주 작은 겁니다. 작은 것들 섞여 있고 잡어로 필요하신 분들 육만 오천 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갑오징어 준비되어 있죠? 갑오징어 오늘 큰 사이즈입니다. 갑오징어 사 점 오 킬로그램가 여덟 마리 정도 되네요. 제가 십사만 오천 원 무료 손질해가지고 보내드리는데요. 이렇게 아주 큰 사이즈들도 섞여 있습니다. 손바닥보다 더 큰 것들도 섞여 있고, 네, 큰 거 작은 거 섞여 있는데 여덟 마리 신량이 사 점 오 킬로그램 나갑니다.
이십 센티미터라고 몸통이도. 저쪽.
십사만 오천 원 제가 무료 손질해가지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민어 한 마리 저희가 오늘 구 킬로그램짜리는, 어, 주문이 있어가지고 구매해왔는데 필요하신 분들은 행사나 있으신 분들은 이틀 정도 미리 주문하시면 저희가 저렴한 가격에 날짜 맞춰가지고, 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민어는 이제 숙성회라서 하루 이틀 정도는 숙성해가지고 드셔도 아주 맛이 좋습니다. 어, 수분기가 좀 빠지면 더 이렇게 찰진 식감이 있어가지고 많이들 찾으십니다. 네, 오늘 선도 좋은 중하새우 준비했습니다. 한 상자 십사 킬로그램 신량이고요. 무침용이나 새우장으로 드셔도 좋고 이렇게 까가지고 냉동해놨다가 새우전이나 아니면 새우튀김, 볶음밥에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십사 킬로그램 십이만 오천 원 보내드리겠습니다. 십 킬로그램 구만 오천 원 보내드리고요.
오 킬로그램 하셨을 때 오만 오천 원씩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씨알 좋고 선도 좋으니까요. 저희가 주문 주시면은 오후에 급냉 처리해가지고 냉 받쳐가지고, 어, 얼음 충분하게 넣어가지고 보내드리겠습니다. 선도가 아주 좋아가지고 오늘 또 아홉 상자 정도 준비됐는데 식당들 좀 들어가고 소매할 물량 조금 남을 것 같습니다. 빠르게 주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중하새우랑 자랭이병어 빠르게 주문하시면 좋을 것 같고, 돌게도 인기 좋으니까요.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쪽에 홍어 좀 준비되어 있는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부활주일이라고 해가지고 주문이 아주 많습니다. 어, 하루 종일 어제도 썰었는데 오늘 물량 어, 십이만 팔천 원짜리 네 상자라 여러 개 주문이 있는데, 어, 저희가 일 킬로그램 실량 육만, 아, 칠만 원 보내드리고, 일 점 이 킬로그램 팔만 팔천 원, 그리고 일 점 팔 킬로그램 십이만 팔천 원 해가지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국내산 암컷 홍어만 판매하고 있고요. 칠 킬로그램 이상, 어, 암컷 홍어 냉장 숙성해가지고 대체로 요즘 싱싱한 걸 많이 드시기 때문에 저희가 싱싱한 거 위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어, 숙성 원하시는 분들은 한 일주일 정도 미리 주문하시면 저희가 알맞게 또 숙성해서 보내드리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어, 빠르게 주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멸치는 한 봉지에 만 원씩 판매하고 있고요. 삼백오십 그램 내외, 그리고 디포리도 삼백오십 그램 내외 저희가 봉지당 만 원씩 판매하고 있고, 박스로 필요하신 분들 일 점 오 킬로그램 실량 저희가 택배비 포함해서 삼만 오천 원 오늘 저렴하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손님들 좀 와 계시네요. 멸치 액젓, 까나리 액젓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오 킬로그램 이만 칠천 원, 그리고 십 킬로그램 삼만 칠천 원 택배비 포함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염장 다시마 미역줄기 꾸준하게 인기 좋은데요. 오 킬로그램 실량입니다. 택배비 포함해서 만 구천 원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저희도 빠르게 장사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